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35절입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 말씀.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복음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은 곧 십자가의 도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이 복음을 이해하고 믿고 누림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첫째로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로마서 1장 16절로 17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께 범죄한 후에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아담과 하와의 피를 받고 나는 모든 인간은 다 죄인으로서 이 땅에서도 죽음과 저주와 질병과 가난 등 고통받고 살다가 이 세상 떠날 때에는 심판받고 죄값으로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아야 되는 그런 운명에 처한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인간들을 구원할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인류의 죄값을 다 담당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 인류의 죄를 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들은 다 구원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얻는 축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 땅에서도 죄와 죽음과 저주와 질병과 가난 등 인생의 문제들에서 해방되어지고 구원을 받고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살고 이 세상 떠날 때에도 심판을 면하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는 이 귀한 축복의 진리를 우리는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복음은 마귀의 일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라고 했습니다. 마귀의 일이 무엇입니까? 마귀는 타락한 이후에 이 세상에 쫓겨나서 사람들을 미혹하여 넘어지게 하고 죄를 짓게 하고 멸망케 하는 것이 마귀의 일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우리 인간들을 죄악 가운데에서 이 땅에서도 마귀에게 종노릇하게 하고 불행하게 살다가 죽어서 심판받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유황불이 타는 지옥에 던져지게 하는 것이 마귀들의 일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바로 그 마귀의 일을 십자가를 통해서 멸하신 것입니다. 마귀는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온갖 무신론을 퍼뜨립니다. 과학을 빙자하여 무신론을 퍼뜨리는데 소위 진화론 같은 그런 마귀의 학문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신이 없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거짓 가르침에 속아서 신이 없다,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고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이들이 생기니까 가짜 하나님, 사이비 종교들을 많이 만들어서 그 신이 참 하나님이라고 거짓으로 가르쳐 사람들을 또한 많이 미혹하여 넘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일입니다. 또한 사탄은 그래도 기독교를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으니 그들을 또 미혹하기 위하여 가짜 예수, 즉 이단들을 많이 발효시켜서 처음에는 기독교와 똑같이 시작을 하는데 깊이 들어가 보면 그 끝이 사탄의 일이라는 것, 결국 미혹해서 다른 예수를 전하여 사람들을 지옥에 빠뜨리고 구원을 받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일인 것입니다. 이것을 멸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마귀가 하는 이 일들을 멸하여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아 영생에 이르게 하는 이 축복의 은혜의 말씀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8절 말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세 번째로 복음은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게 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축복이 무엇이냐? 아브라함의 축복이란 창세기 12장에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셔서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너로 만민의 복을 받게 하리라. 그러시면서 이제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라고 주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이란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가 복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나 때문에 내 가족과 내 가문이 복을 받는 것이고 나로 인하여 내 민족이 복을 받고 나로 인하여 온 세계 열방이 복을 받게 만드는 것, 그런 복의 근원이 되는 사람이 아브라함의 축복인 것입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는데 그 아브라함의 복을 우리 예수를 믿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이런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번째로 복음은 모든 약한 자들과 병을 고쳐주며 모든 눌린 것에서 자유케 하며 가난한 자들에게 부요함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7장 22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복음은 이와 같이 모든 눌린 것들, 인간을 누르며 인간들을 괴롭게 하는 모든 얽매임에서 자유케 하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이 복음이 전파된다고 했습니다. 가난한 자가 부유하게 됩니다.
질병을 앓는 자들이 건강하게 됩니다. 가난한 자들이 부요함을 입게 됩니다. 복음은 바로 이런 약함과 눌림과 고통에서 해방시키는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려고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해를 전파한다. 은혜의 해가 무엇입니까? 은혜의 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을 위하여 주신 율법인데, 은혜의 해는 원래 사람에게 7일마다 하루씩 이렇게 제7일 안식일로 삼아서 쉬도록 하셨고, 또 매 7년마다 안식년이라 하여 사람들이나 일하는 모든 것들을 다 쉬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7년이 7번 반복될 때에 50년째 되는 해를 바로 희년이라 하여 그 희년에는 모든 눌린 자, 또 모든 빚진 자, 또 모든 종들 다 자유토록 놓아주는 것이 바로 이 희년입니다. 그런데 이 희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에게 이 희년을 선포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동안 마귀에게 눌려 살던 모든 죄악의 짐에서 다 벗어지고 오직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고 그리고 영생을 얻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 예수님께서 희년을 선포하심으로 십자가를 통해 이 모든 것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복음을 믿고 누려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은 믿고 누리는 자가 그에게 능력이 나타납니다. 복음은 믿는 자들에게 능력이 나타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아무런 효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복음을 믿고 누리고 또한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여 이 복음을 믿고 우리와 같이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행복한 삶을 살며 죽어서도 영생을 얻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도록 부지런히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와 죽음과 저주와 질병과 가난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복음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었으니 우리가 이 복음을 누리고 또한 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님의 명령처럼 부지런히 복음을 전파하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한 영혼이라도 더 주께로 인도하여 이 복음을 누리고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전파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비일 잘 준비하여 내일 거룩한 성일에 또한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되고 귀한 날 되게 하시며 위로부터 주시는 신령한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서 또한 한 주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